새로운 잡화 쇼핑 하울을 공개합니다. 듀얼 선풍기, 다이슨 필터, 포카 슬리브 등 다양한 아이템들을 언박싱하며 자세히 리뷰합니다. 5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선사하는 탁상형 듀얼 USB 선풍기 AQ-20 화이트 12,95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은하수 잡화점 상권 하권 세트, 잠뜰TV와 서울문화사가 함께 만든 어린이문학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재미있는 이야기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콜리의잡화점 다이슨 청소기 필터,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. 쾌적한 청소를 위한 필수템 V11, V15 디텍트 컴플리트 호환 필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26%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잇템잡화점 포켓몬카드 슬리브 300개 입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소중한 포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14% 할인 혜택으로 기분 좋게 구매하세요. 선물 포장용으로도 훌륭합니다. 1위입니다. 콜리의잡화점 다이슨 V10 SV12 호환 포스트 필터 2개. 쾌적한 청소를 위한 필수템을 합리적인 가격 9,500원에 만나보세요. 먼지 걱정 없이.